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시편 십팔 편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이는 다윗의 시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에서 말하는 요새와 산성은 과연 어디일까요? 다윗이 시적 감성으로 상상으로 말한 것이 아니라 그의 일생 중에 실제로 경험한 요새이며 산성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편에서 말하는 반석이요, 요새요, 바위이며 방패이며 구원의 뿔, 더욱이 산성이라면 어쩌면 이 마사다이지 않을까요? 샬롬. 성경의 땅을 꼼꼼하게 안내하고 있는 유병성 목사입니다. 여러분, 의외죠? 마사다와 시편을 연결지었으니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 하셨을 것입니다. 대부분 마사다 하면 최후의 항전이 떠오르실 것입니다. 워낙 유명하고 많이 알려져 있기 때문이죠. MEM 연구소의 성경의 땅 답사는 단순히 유명한 사건만 쫓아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사다의 첫 영상으로 다윗과의 연관성을 찾으면서 시작한 것입니다. 다윗이 아둘람 공동체를 시작한 시점부터 추적해 보겠습니다. 단순한 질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다윗은 왜 부모님을 모압 땅으로 모시고 갔을까요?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사 절, 부모를 인도하여 모압 왕 앞에 나아갔더니 그들은 다윗이 요새에 있을 동안에 모압 왕과 함께 있었더라. 여기는 텔 아둘람입니다. 다윗이 아둘람 공동체를 시작하자 이 소식을 듣고 그의 형제들과 아버지의 온 집이 다윗에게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사백 명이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다윗은 제일 먼저 부모님을 모시고 모압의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을 만나 부모님을 부탁했습니다. 성경에는 짧게 묘사되어 있지만 이곳 아둘람에서부터 유다산지를 지나 사해를 넘어 모압 땅까지 가는 것은 아주 긴 여정이었습니다. 다윗은 왜 이 긴 여정을 마다하지 않고 모압 땅까지 찾아갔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모압 땅은 다윗에게는 증조 할머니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즉 외갓집 친척을 찾아간 것이죠. 다윗의 아버지는 이새입니다. 이새의 아버지는 오벳입니다. 오벳의 아버지는 보아스이고 오벳의 어머니는 룻입니다. 룻은 다 아시다시피 모압 여인입니다.
다윗이 부모님을 모시고 모압 땅을 찾아갈 때 여전히 룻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후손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과 다윗은 외척, 친척인 것입니다. 그러니 다윗의 입장에서 사울의 추격을 피해 부모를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멀리 있는 외척, 친척 땅인 모압이 가장 안전한 곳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모압왕을 만났다고 했습니다. 이는 정치적 역학이 작용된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모압왕 입장에서는 정치적으로 이스라엘 왕 사울을 견제할 필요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다윗이 적절한 파트너로 여겨졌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다윗에게는 사백 명의 함께한 무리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들이 사울을 상대로 강력한 게릴라전을 벌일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것입니다. 그러니 모압왕은 다윗과 협상을 하고 그의 부모를 받아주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다윗의 부모가 모압 땅에 있는 한 다윗은 모압왕 편을 들어야만 하고 모압왕의 요청을 절대 거절할 수 없는 약점이 생기는 것이니 모압왕은 거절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제 보다 실질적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윗이 모압 땅을 갈 때 과연 어느 길을 갔을까입니다. 엘라 골짜기의 아둘람에서부터 사해를 지나 모압 땅까지 가야 하는 아주 먼 길입니다. 그리고 이 길을 가면서 또 하나 풀어야 할 과제는 사울의 추격을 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해 북쪽 여리고 앞을 통해서 가는 것은 너무 위험합니다. 그렇다고 사해 남쪽을 돌아가자니 이 길은 먼 길이면서 물도 없는 험한 길입니다. 그렇다면 가장 가능성 있는 길은 남쪽 사해 시작 부분에 있는 리숀반도 앞을 통해 건너가는 것입니다. 사해 한가운데 혓바닥 모양으로 튀어나와 있다고 해서 혓바닥이라는 뜻의 리숀반도라고 부릅니다. 이 길을 통한다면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마사다 바로 앞이 리숀반도입니다. 아둘람에서 자연스럽게 유다 산지를 넘어 유다 광야를 통과하면 마사다와 엔게디 중간 즈음에 이를 수 있었습니다. 마사다에는 물이 없습니다. 그러나 마사다 북쪽 십칠 킬로미터 정도에 있는 엔게디에는 물이 풍부합니다. 만약 엔게디에서 물을 충분히 보충하면 마사다 앞을 통하여 모압 땅으로 가는 게 가능했습니다. 다윗이 목동 시절에 베들레헴 근처를 샅샅이 다녔다면은 엔게디까지 오는 길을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에게는 아둘람에서부터 엔게디까지 오는 길이 낯선 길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으로, 그렇다면 다윗이 머물렀던 요새는 어디일까요? 부모를 모압왕에게 맡긴 후 다윗이 요새에 있었다고 했습니다. 과연 이 요새는 어디를 말하는 것일까요? 그 후보지로 아둘람 굴, 엔게디 요새, 모압 땅의 어느 요새, 그리고 마사다가 그 후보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엔게디와 마사다가 유력한 후보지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윗이 모압 땅으로 갈 때 엔게디와 마사다를 통과했다면 돌아올 때도 동일한 길로 왔다고 보는 것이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엔게디와 마사다는 서로 가까우면서 사울의 추격을 피할 수 있는 외딴 요새이기에 아주 안전합니다. 마사다는 그야말로 천혜의 요새이고, 폭포가 있는 엔게디는 마사다의 단점인 물을 보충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머물 때 아주 특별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선지자 갓입니다. 요새에 있는 다윗에게 유다 땅으로 올라갈 것을 조언한 인물입니다. 그는 어디에서부터 왔는지 알 수 없지만 다윗이 아둘람 공동체를 시작했는데 이 공동체가 메시아적 공동체가 되게끔 선지자적 역할을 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역자인 것은 분명합니다. 요새에 있는 다윗에게 조언한 것으로 보아 요새 후보지인 이 마사다가 선지자 갓의 등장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지자 갓은 사무엘서에 두 번 등장해서 결정적인 역할을 한 특별한 선지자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오 절입니다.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이 요새에 있지 말고 떠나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다윗이 떠나 헤렛 수풀에 이르니라. 광야의 외딴 요새가 안전하긴 하지만 이곳에서는 새롭게 출발한 아둘람 공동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선지자 갓의 조언에 따라 다윗은 유다 땅 헤렛 수풀로 옮겨갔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인구조사를 해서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선지자 갓이 느닷없이 등장해서 다윗에게 제단을 쌓으라고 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십팔 절입니다. 이날에 갓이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아뢰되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소서 하매. 이 조언에 따라 다윗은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이곳이 나중에 예루살렘 성전 자리가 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선지자 갓은 딱 두 번 등장하지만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감당한 선지자입니다. 그런데 그에 대해 알려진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마사다에서 처음으로 다윗에게 조언을 했다고 추정할 뿐입니다.
다윗의 일생 중 아둘람 공동체를 막 시작했을 때 다윗은 이곳 마사다를 분명히 통과했을 것입니다. 부모를 모압 땅으로 모시고 가는 절박함 속에서 이곳을 통과했을 것입니다. 그때 그의 눈앞에 보인 마사다의 모습은 어떠했을까요? 시편 십팔 편의 묘사 그대로였을 것입니다. 반석이요, 요새요, 바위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며 산성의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이 표현들 중에 요새가 히브리어로 메쭈다입니다. 물론 요새를 뜻하는 일반 명사입니다. 산성에 해당하는 히브리어는 미스가브입니다. 직역하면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이 모든 개념을 합치면 마사다의 모습과 너무나 일치합니다. 마사다는 메쭈다와 동일한 자음입니다. 단지 모음의 차이일 뿐입니다. 그런데 시편 십팔 편은 사무엘하 이십이 장과 병행 본문입니다. 즉 같은 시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이 장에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날에 다윗이 이 시를 읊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아마도 이 시편은 다윗의 일생 후반부에 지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사무엘하 이십이 장 오십 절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인용했습니다. 이는 시편 십팔 편 사십구 절과 같은 내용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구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열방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로다.
마사다는 성경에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일생을 꼼꼼히 추적해보면 그가 이곳에 왔었음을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의 인생 후반부에 이 마사다를 모티브로 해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시편을 훌륭하게 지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찌 보면 이 시편 속에 다윗의 일생 중에 가장 힘든 순간의 고백이 그대로 녹아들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곳 마사다에 오시게 되면 이 천연 요새요 산성에서 다윗의 심정을 함께 노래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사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다음 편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이트라오!